Khalifa Kush out of space, Voltron pronounce the bomb like bomb The ladies like my eyes and my jaw I cannot complain, got a like the all mine. 아빠 이제 수박 썰 거야. 응, 어딜 뭐 거야? 와 신기한데? 맞아 배달이 아 어. 편마켓 지 니까 바라비비. 야, 근데, 수박 모양이 왜 이러니? 야! 수 달콤해. 달콤해? 이게 더 맛있나? 까까. 까까. 아, 아빠도 먹어봐야지. 잘 먹네, 노아. 하나, 이, 빨간 수박이나 이게나? 음, 어떤 게더 맛있어? 진짜? 왜? 음. 来棒忙 노아 너무 잘 먹는데. 예. <laughs> 이거는데 <태라> <laughs> <laughs> Oh! crema è molto buona, però vedo per te sarebbe un drop proprio... un uh -huh. uh -huh. 없어. 근데 왜안 열리죠? 이게 어, 5개월 만에 먹는 스시인가? 음. 어, 안 5개월 만에 먹는 스시, 스시 맛이 어떤 가 먹어봐 꿀맛이겠지? 어? 먼저 이거 먹자 난 제일 맛있는 거 먼저 먹는 스타일 우와, 대박. 음. 아, 아, 아. <laughs> 와사비 너무 맛있어. 에이, 네, 잘까? 응. 잘까, 서 에? 잘까? 응. 잘자. 네, 잘 자. 잘 자. 어. 자자. 자리도자자나도로프 틀어져 응? 나 가려워? 응나 슬로프 틀어져 미로프 틀어져 아, 너! 와! 나 슬로프 도어 응, 잘자 I need to touch